여기가 이제 백두산이고, 그러니까 물을 한 번도 안 건너고 산 능선만 타고 이렇게 쭉 가면 백두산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. 제 독도가 없어가지고 독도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
아, 왜 독도가 없지?
아, 울릉도, 울릉도만 있고 독도가 없네, 진짜.
그러니까.
그 백두대간이 이제 백두산부터 우리 남해 바다까지 그 산 능선만 쭉 연결해서 지나가는 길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기 오른쪽이 아까 만복대 쪽에서 이제 그러니까 노고단에서 만복대 지나서 정령치, 고리봉, 그리고 그쪽 능선이 이제 이쪽으로 쭉 내려와서, 그러니까 비가 오면 <laughs> 이쪽 물은 섬진강, 이, 이 너머의 물은 낙동강으로 가는 거예요.
안 수련.
그러니까 특이한 동네죠, 여기가.
아. 여기서부터 금강이 나오면 뜬봉샘이 안 나오네.
그래서 여기가 그 그러니까 백두대간의 어찌됐건 길목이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일본 애들이 또 여기다 잔인한 짓을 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누워있으면 여기 형국이 약간 목, 목에 해당한대요. 그래서 일본은 그 우리 그 목을 조이려고 이 마을에다가 이제 약간 U자 같은 돌을 만들어가지고 파묻은 거예요. 그러니까 땅에 그 숨을 끊으려고 이렇게 숨통을 조이려고 일부러 파묻은 거예요, 여기다. 그래서 그거를 발견해서 지금 저 마을회관 옆에다 보관을 해놨어요. 좀 이따 가서 볼 거예요.
사람들 오시면 이야기하지 마.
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엄청 치밀하게 이렇게 한국을 누르려고 했죠. 그러니까 중요한 혈자리는 쇠말뚝 받고 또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, 이거는.
그러니까 쇠말뚝은 좀 있어도 이렇게 목돌들은 그러니까.
그런 의문이 있더라고요. 역시. 그러니까 일본이 그런 안 좋은 역사들은 거의 다 막 지우고 그런 걸 많이 했어요.
역시 훌륭한 나라.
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운봉에서 좀 지나가면 인월 가는 길에 거기도 황산 대첩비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것도 다 정으로 쪼아가지고 아무것도 훼손을 시켜버린 거죠.
응, 어. 훼손을 시-
저 독도가 없어가지고 독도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
왜 독도가 없지?
아, 울릉도, 울릉도만 있고 독도가 없네, 진짜.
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지.
그러네. 우리가 먼저 잘못했던 맞아.
여기.
아유.
유월 넘어가기 전에 한번 한참
음.
무인 카페예요, 여기가.
우와.
한국이니까 이게 될 것 같죠?
근데 진짜 장사하는 거예요?
한번 열어봐요. 와, 꽉 찼네, 꽉 찼어.
어우, 시원하네.
야, 뭐.
뒤에 냉장고가 더 있잖아요.
여기가 이제 오늘 마지막 저희 코스 행정마을 서어나무 숲이에요. 딱 봐도 그림 같잖아요. 이거는 인공숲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넘어져야 새는 거지.
다 양푼 보네.
향단이 많아가지고 그대로.
그냥 등산을 했을 때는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풀, 꽃, 여러 가지 자연물들을 그 숲 체험을 통해서 시- 설명해 주시고 그다음에 또 알려주시고 보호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주셔서 어, 앞으로는 주변을 산책하거나 등산하거나 할 때에도 이런 것들을 무심코 지나치지 않고 이런 어, 생태계에서 이런 것들이 잘 계절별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 더 유심하게 유심히 볼 것 같습니다. 네. 그 이번에 첫 번째 그 둘레길이었는데 계속 코스가 바뀐다고 하니 앞으로도 좀 좋은 프로그램 있으면 시청하고 싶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